오늘은 풍기친구라는 한식당에 왔는데요. 현지화된 한식당이래요. 한번 가볼까요? 왜 외국인들이? 내가 밑으로. 우와, 불판에 달궈지고 있어요. 우린 가브리살 두 접시를 주문했고요. 김치, 깍두기 있네요. 쌈도 있어요. 네? 아, 볶음김치를 해달라고 하네요. 당연하죠. 고기에 볶음김치. 지금 불을 펴놔서 뜨거워지고 있어요. 고기가 오면 만나요. 고기가 나왔습니다. 가브리살을 시켰고요. 콜라를 시켰더니 이렇게 큰 머그잔을 줬네요. 별이 배고파요?
잘 익고 있는지 좀
네. 별이야, 김밥 먹방 보여주세요. 한 입에 다 넣어.
근데 그럼 한 개밖에 안 남는단 말이야. 아니, 이거밖에 안 남는단
아, 알았어.
말이야. 일단 김밥 하나.
그 기름장 찍으세요, 기름. 몇 점인가요? 손가락으로 말해주세요. <gasps> 100점이네요. 맛있게 드세요. 안녕.